안녕하십니까. 여의도 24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도 이 국민의힘의 당대표 후보자 토론회를 놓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김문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썸네일의 제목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뭐라고 했냐? 여러분들 이제 다 보시고 들어오셨을 텐데, 카멜레온 김문수의 신물나는 양다리 수법이라고 했습니다. 왜 카멜레온이라고 했느냐? 상황에 따라서 색깔을 바꾸는 게 바로 카멜레온이지 않습니까? 왜 색깔을 바꿉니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떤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그 색깔을 바꾼다 그 말입니다. 김문수도 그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 상황에 따라서 자기의 어떤 입장을 달리하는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통상적으로 박쥐라고 그럽니다. 근데 박쥐라 그러면 이건 약간 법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그것보다는 약간 순화한 카멜레온이라고 있습니다. 카멜레온은 여러분들 어쨌든 색을 바꾸는 능력이 뛰어난 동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문수도 그 능력이 뛰어난 것 같다. 정말로 이 상황 변화에 따라서 자기가 서 있는 그 위치, 그 입장에 따라서 정말로 뭐랄까 얼굴을 바꾸는 사람인 것 같다. 말도 물론 바꾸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윤석열의 계엄에 대해서 자꾸 뭔가 얘기가 달라지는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길이 없습니다. 일단 당대표 후보자 토론회 어제입니다. 이제 자정이 지났기 때문에 어제 있었던 데에서 뭐라 했냐. 이 윤석열이의 정말 위헌 위법한, 위헌 위법이란 게 여러분들 뭡니까? 정말 헌법을 위반했다. 헌법은 뭡니까? 대한민국의 기본 규범입니다. 대한민국의 기본 규범을 위반한 사람은 여러분들 대통령으로서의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왜냐? 대통령 취임할 때 나는 헌법을 준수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헌법을 준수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될 수 있냐 그 말입니다. 어떻게 대통령직을 유지할 수가 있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 김문수가 오늘 이 윤석열이의 정말 위헌 위법한 불법 비상계엄에 대해서 뭐라 했냐, 헌법상 대통령의 비상대권 중 하나다, 이렇게 옹호를 했다 그 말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의 권한 중에 이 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건 이제 우리 국민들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헌법에 대통령의 계엄 선포권이 없다는 게 아니라, 대통령의 계엄 선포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적법 절차에 거쳐서 계엄의 요건을 그 다음에 충족한 다음에 정말로 불가피할 경우에, 왜냐? 계엄이라는 건 여러분들 정상적인 시스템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전시사변 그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시에 정말 이 행정사법 시스템을 갖다가 다 하나로 이 계엄사가 통할하는 그런 구조이지 않습니까? 정말 불가피한 때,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해야 될 때, 국민의 어떤 이동의 자유, 심지어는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출판의 자유, 이런 것들 다 제한하고, 그 다음에 계엄사 산하에 합동수사본부, 합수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합수부에서 이 공안 이런 것들 갖다 담당하고 그런 구조입니다. 그런 체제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전시, 사변, 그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는 정말 이 기본적인 요건을 충족한 다음에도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인데, 대통령이 그런 권한 없다는 거 아닙니다. 근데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을 때 대체 여기에 어느 것 하나 충족될 수가 있었느냐 그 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각기 다를 수가 있었겠지만 이미 헌재에서 결정을 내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더군다나 헌법에 대통령의 비상계엄 이거 권한이 있다 없다 이거에 대해서 누가 여러분들 문제 제기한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김문수는 아직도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야말로 꽉 막힌 사람이다. 그야말로 이 사람은 20세기가 아니라 21세기가 아니라 어디 19세기 중반, 19세기 후반 이때 조선에 태어나가지고 위정 척사판 하면서 어디 척화비 앞에서 절이나 하고 그 다음에 명나라 숭상하고 요런 거나 했으면 딱 맞을 사람 아니겠느냐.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모르고 민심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고 자기 혼자 그냥 꽉꽉 들어막혀가지고 옛날 세계에 빠져서 하던 소리 계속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꼭 김문수가 그것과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김문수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계엄은 대통령의 비상대권이고 헌법에 보장돼 있다. 아니 그러니까 다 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윤석열의 그 비상계엄이 그러면 정말 적법했느냐? 헌법이 정한 그 규정과 그 절차 그거 갖다 부합했느냐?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대한 그 비판을 하든지 아니면 그거에 대한 비판이 왜 잘못됐는지를 갖다가 얘기를 하든지 자꾸 이 헌법만 얘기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김문수를 보면 제가 요즘에 이제 이 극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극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국민의힘 지지층 일부가 정말 뭐 사이비라고 해야 될까, 이단은 이제 그들을 종교 안에서의 그 용어이기 때문에 이런 사이비 내지는 아주 극단적인 종교적 성향을 가진 그런 사람들과 이렇게 결탁 또는 유착 또는 그들에게서 가스라이팅을 당해가지고 자꾸 아, 극우가 뭐냐, 극우가 뭔지 아냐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지금 현재 그 극우에 선동당해가지고 지금 그들을 도와주고 있고 그들의 동조하고 있고 그들의 어떤 정치적인 경제적인 이익 그들로부터 사실상 착취를 당하고 있는 것도 모르고 그들로부터 이용을 당하고 있는 것도 모르고 계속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김문수도 약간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논리, 그런 어떤 종교 집단들 또는 그런 사람들과 가까운 유튜버들 있지 않습니까? 그 자칭 보수 유튜버들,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논리와 똑같습니다. 앵무새처럼 되풀이합니다. 계엄은 대통령의 비상 대권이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다. 근데 윤석열이 무슨 잘못을 했느냐. 요런 소리만 똑같이 늘어놓고 있습니다. 또 뭐라 했냐. 누가 죽었냐, 누가 다쳤냐 그 소리 했지 않습니까? 김문수 또 이런 얘기합니다. 누가 총뿌리를 국민한테 겨눈 게 있느냐. 다치거나 어떻게 된 사람이 있느냐 라고 주장을 하면서 윤 전 대통령이 법치주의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게 뭐가 있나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한 게 법치주의를 파괴한 겁니다. 헌정질서 중단을 갖다가 시도했지 않습니까? 헌정질서를 마비시키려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게 뭐가 있냐? 아니 그 자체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거 아닙니까? 왜냐? 요건이 부합하지도 않는데 자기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아무런 사유에 대한 어떤 국민적 공감대 형성도 없이 자기가 그냥 저질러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국민적 기본권을 갖다 제한하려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정치적인 돌파구를 마련하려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겁니다. 헌법 정신에 위배한 겁니다. 근데 이거를 아직도 이렇게 옹호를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비호를 하고 그렇게 윤석열을 갖다가 이렇게 추켜 세워주고 윤석열의 뭐 완전 무결성을 갖다가 이렇게 주장을 한다 그 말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이 국민의힘의 당 대표가 되겠다고 나왔었고 얼마 전에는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로 그렇게 활동을 하고 다녔다 그 말입니다. 대선에서 이기겠습니까? 지겠습니까? 지는 게 당연한 것이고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김문수가 과연 국민의힘의 당 대표가 된다고 한다면 이 국민의힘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유통일당과 별다를 게 없다. 전광훈이가 얘기하는 것과 별다를 게 없다. 그 얘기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 김문수가 때에 따라서 뭔가 말이 바뀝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바뀐 건 없습니다만 듣기에 따라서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아, 김문수 왜 이러지? 김문수는 왜 이렇게 뭔가 바뀌는 것 같지? 김문수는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지? 김문수 뭔가 소신 있고 지조 있고 그랬던 옛날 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랬던 김문수가 지금은 지 상황에 따라서 자기 어떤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서 뭔가 교묘하게 말이 달라진다, 바꾼다. 저런 사람이 어떻게 정치를 할 수가 있냐? 저런 사람이 어떻게 국민적 신뢰를 받을 수가 있느냐? 저런 사람이 어떻게 정치 지도자가 될 수가 있느냐? 라는 아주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비상계엄 해제한 게 12월 4일이지 않습니까? 12월 그때 당시 5일 날 이 종로에서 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김문수가 뭐라 그랬냐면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옹호한 듯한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계엄을 선포할 정도의 그런 어려움이 있었다. 윤석열이한테는 계엄을 선포할 정도로 어려움에 처해 있었다. 그러니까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그런 난관을 뚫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 그 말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이 쏟아지자 김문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건 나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또 계엄 선포의 정당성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도 질문할 필요도 없다. 그러면서 아니 그때 당시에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 같은 국무회의에 국무위원으로 참여했던 보건복지부 장관이 계엄 그거 위헌 성격이 짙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했었습니다. 반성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김문수가 거기에 대해서 나는 아직 판단해 본 적이 없지만 계엄이 위헌적이라는데 동의한다는 거기에 대해서 나는 생각이 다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위헌 여부에 대해서는 따져보지 않았다. 아니, 위헌 여부에 대해서 따져보지도 않고 자기는 생각이 다르답니다. 그래놓고 윤석열이가 비상계엄을 할 만한 그런 어려움에 처해 있었다. 뭔 말입니까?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정당한 것이다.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불가피했다. 이런 얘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랬습니다. 이랬는데 이제 대선 후보가 됐다 그 말입니다. 대선 후보가 됐을 때는 뭐라 그랬냐? 사과를 했습니다. 물론 그 사과의 내용, 형식 이런 거는 모두 다 부적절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평가가 대체적이지만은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김문수가 이제 대선 후보가 되고 나서 5월 12일입니다. 이때 김문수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계엄으로 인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들께 진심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한다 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계엄을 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계신다. 경제, 국내 정치도 어렵지만 수출 외교 관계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국무회의에 참석하지도 않았지만 만약 갔더라도 계엄에 찬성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비상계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도 찬성한 적이 없다. 이러면서 계엄으로 민주주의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뭔 말입니까? 물론 김문수가 이 계엄에 대해서 뭐 위헌, 위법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윤석열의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정치, 경제가 심대한 타격을 받았고 심지어는 민주주의도 훼손됐다는 걸 갖다가 김문수가 인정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사과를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옹호한 듯한 입장을 내왔던 그런 것들도 간접적으로 시인하고 사과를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다시 한 3일 만에 그 입장이 또 바뀐다 그 말입니다. 헌재에서 이제 윤석열 파면 결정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 김문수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8대0 만장일치, 그거는 공산국가에서나 그렇게 하는 일이지 지금 이게 말이 되느냐? 요런 소리를 또 늘어놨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기억나실 겁니다. 대선이 불과 얼마 전의 일입니다. 아, 석 달 전의 일입니다. 석 달 전. 대선은 2달 전의 일이고 김문수가 이 발언을 한 게 석 달 전의 일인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 만장일치 결정을 두고 김정은, 시진핑 같은 그 독재자들이 있는 공산국가에서나 있는 일이다. 그러면서 헌재를 갖다가 매우 위험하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헌재의 탄핵 결정, 헌재의 윤석열 파면 결정에 불복하는 듯한 그런 태도를 보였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한 자가 불과 2, 3일 전에 계엄으로 정말 어려워하는 국민들께 너무 죄송하다라고 했던 그 말에 진정성이 느껴지겠습니까? 안 느껴지겠습니까? 그야말로 자기가 처한 그 입장에 따라서 시시각각 바뀌는 그 민심에 따라서 자기가 간 장소에 따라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서 말이 바뀌는 사람이다. 저 김문수는 자기의 소신도 없고 저 김문수는 뭔가 신뢰할 만한 사람이 아니다 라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또 뭐라 그랬냐? 아, 계엄 누가 죽었냐? 누가 다쳤냐? 아니 6시간 만에 해제됐지 않느냐? 면접 보면서 그 전한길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면접 보면서 강용석 윤석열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관대한 시각을 드러냈다 그 말입니다. 그럼 국민한테 왜 사과를 했냐 그 말입니다. 대선 후보일 때는. 아니, 누가 죽거나 다쳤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이 죽을 뻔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정이 여러분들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대한민국의 헌정이 중단된다고 한다면 정말 대량 유혈 사태가 국민들이 저항할 거 아니겠습니까? 반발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윤석열이 폭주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떤 사태가 벌어졌을지 모른다 그 말입니다. 미얀마의 일이 2024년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를 했고 윤석열이 그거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지 않습니까? 한참 뒤에, 아니 국회에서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지체 없이 그걸 갖다가 이제 발표를 해야 되는데 6시간 동안 김문수는 6시간 만에 해제됐지 않냐. 6시간 만에 해제된 것도 문제다. 그겁니다. 그 해제한 게 윤석열 자의에 의해서 한 겁니까? 타의에 의해서 한 거지? 아니 심지어는 군도 윤석열 지시를 갖다 소극적으로 안 듣고 그랬기 때문에 윤석열이 불가항력적으로 그냥 포기했던 것이지. 안 그렇습니까? 근데 마치 윤석열이 뭔가 국민들을 위해서 대단한 결단이라고 한 것 마냥, 결심이라도 한 것 마냥, 뭔가 희생이라도 한 것 마냥 김문수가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윤석열의 재입당을 받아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서 정말 민심의 분노를 샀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TV토론에서 이런 얘기를 계속 늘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 윤석열 어게인을 외치는 그 극우 세력들을 향해서 조경태 후보가 이렇게 비판을 하자, 아, 국민의힘엔 극우 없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장관 시절에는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옹호하고 대선 후보 시절에는 윤석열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하고 대선이 끝난 뒤에는, 대선 과정에서 또 다른 장소에 가서는 윤석열 탄핵 불복하는 듯한 그런 선언을 하고 또 대선이 끝난 뒤에는 윤석열의 계엄 그거 아무 잘못된 것도 없다. 누가 죽거나 다친 것도 아니다. 윤석열이 6시간 만에 해제했지 않느냐. 그 대통령의 권한이다. 그리고 윤석열 당연히 국민의힘에 재입당한다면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또 TV토론 나와서는 비상대권이다. 대통령의 권한이다. 누가 죽거나 다쳤냐. 그놈의 누가 죽거나 다쳤냐. 대선 그 경선할 때는 맨 눈에 넣어도 안 아플 후배 어쩌고 저쩌고 메가폴리스 계속 그 소리만 해댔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왜 항상 같은 소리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머리에 대체 어떤 이 단어들로 어떤 생각들로 가득 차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 새로운 생각이 안 들어가고 왜 새로운 사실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어쨌든 이런 김문수입니다. 이 김문수가 그러면 왜 그렇겠습니까? 왜 이런 오락가락 행보를 하겠습니까? 왜 시시각각 때때로 색깔이 바뀌는, 자기의 입장이 바뀌는, 말이 바뀌는 이런 행보를 계속하겠습니까? 결국에는 자기의 정치적 기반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친윤 지지층, 윤버지 추종 세력한테 계속 업혀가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가 정치를 하고 싶어 하는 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계속 보인다 그 말입니다. 결국엔 극단적인 지지층한테 자꾸 이렇게 호소를 해야 됩니다. 애걸복걸을 해야 됩니다. 그들한테 구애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정치적 생명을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 당내 권력 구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친윤 세력들은 약간 장동혁을 지지한 듯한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문수의 입장에서는 그 표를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자꾸 더 강경한 발언, 자꾸 더 이 일반적인 국민들의 민심과 괴리된 그런 발언들, 극단적인 주장들을 해가면서 그들로부터 환심을 사야 될 필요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가 자꾸 이렇게 엇나가는 발언을 하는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사람 불과 얼마 전까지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였습니다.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던 자입니다. 근데 그 자가 지금 또 당 대표가 되겠다고 하면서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 궤변들을 늘어놓으면서 표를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치 지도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이렇게 어떤 정책적인 소신이 없고 정치 지도자로서의 어떤 가치관이 없는 사람이 이 보수 정당의 대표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뭐 저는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과 같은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소신 있고 강단 있고 정말로 민심을 받아들이고 정말로 이 민심에 가까이 다가서고 정말로 국민 눈높이에서 대안 세력으로서 발돋움해야 될 이 시기에 김문수라는 사람이 거의 적합한 리더라고 생각하십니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책임 회피형, 이 시시각각 색을 바꾸면서 말을 바꾸면서 계엄과 같은 중대 사안에 대해서 나는 아직 판단해 본 적 없지만 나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다. 누가 죽었냐, 누가 다쳤냐, 윤석열의 비상계엄 대통령의 권한인데 뭐가 잘못됐냐, 자꾸 이렇게 본질을 흐리면서 국민의힘의 소속 구성원으로서, 그 다음에 국민의힘의 대표적인 정치인으로서, 국민의힘의 당 대표가 되고자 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반성하는 모습, 책임지려고 하는 모습, 그런 것들을 갖다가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리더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마디로 결론을 내리면 신뢰입니다. 신뢰. 국민적 신뢰를 받지 못하는 사람, 이 조롱을 당하는 사람, 이 사과와 옹호, 그 다음에 다시 윤석열 비호, 이런 것들을 번갈아 가면서 반복하는 이런 사람, 결국엔 양다리 수법을 쓰는 사람, 그냥 극단적인 주장을 온탕과 냉탕을 오가면서 환심을 살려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그 누구한테서 신뢰를 얻을 수가 있겠냐, 그 말입니다. 윤버지 추종 세력한테도 지지를 받지 못할 겁니다. 그들의 환심을 사지 못할 겁니다. 김문수가 뜻한, 김문수가 의도한 그런 효과는 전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추한 모습 보이지 말고 예전에 그 김문수처럼 정말로 자기만의 생각을 밝히고 정말로 자기 입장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생각이 든다 그 말입니다. 그런 조언을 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뭐 조언을 하든 말든 김문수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 언행을 보면 김문수한테는 더 이상 뭔가 이런 조언들이 입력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인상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무용지물이겠지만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로 자기 스스로 자기의 그나마 있었던 그런 정치적 자산인 소신 있는 정치인, 그 다음에 뭐 믿을 수 있는 정치인이라는 그런 것들이 점점 깨졌고 이제 완전히 거의 붕괴 직전, 소멸 직전이지 않습니까? 그것마저도 자기 발로 걷어차려고 하는 김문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